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오. 쭉. 이, 삼, 사, 엉덩이 좀 엉덩이 그렇죠. 육, 칠, 팔, 구, 구, 팔, 팔, 오케이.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그리고 들이마시고 후 내고 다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오케이.
할게요. 왼쪽에 뭐가 껴있다고요? 아, 그, 그 낀 곳까지만 그렇게 가서 정지.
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빼기. 그렇죠. 다시 호흡 들이마시기. 최대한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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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왼쪽 둔부에 힘 느껴주면서 그대로 버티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자, 버티기. 네, 오케이.
거기서 착 치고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갈 때 골반 치, 골반 먼저 움직이지 말고 치면 같이 내려가는 거예요. 네, 그렇죠. 거기서 올라오고 up, 다시 내려가고 up, 상체 왜 그래, 상체 왜 그래, 쭉.